현재 충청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막바지 장맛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침새 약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충청도와 강원도로는 시간당 15mm 안팎의 세찬 비가 오고 있고요. 조금 전 9시를 기해서는 충남 서천과 보령, 청양과 부여 등지까지 호우주의보가 확대됐습니다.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북부로는 앞으로 400mm 이상의 많은 양의 비가 오겠고요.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와 충청 남부로도 최고 250, 그 밖의 지역으로는 5에서 70mm 안팎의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휴일인 일요일까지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낮 동안에 약해졌다가 밤사이에 다시 강해지는 형태를 띠겠습니다. 밤사이 수증기 공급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것으로 보여서 비 피해 없도록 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과 경북 지역으로는 오늘도 후텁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대구와 포항이 33도, 서울이 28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